음, 형아가 킥보드 탄다, 그지? 형아가 킥보드 타네. 나중에 지안이도 크면 킥보드 탈 수 있어. 그치? 맛있다?
응.
<laughs> 기분 좋다?
응.
음,
응.
음, 해. 맛있지? 계란김말이. 어이구, 잘 먹어. 어이구, 잘 먹어. 어, 풀렸다. 어떡하지?
응.
음, 맛있다. 지안이 물도 한번 먹었으면 좋겠는데. 물도 먹고. 음, 물 마셔. 물이 가득 들어있어서 엄청 무거운데. 우와, 대단하구만. 어이구, 잘했어. 어이구, 잘했어. 어, 여기다 밥에다 놓으면 안 되고? 음. 컬러, 컬러. 아. 컬러, 컬러. 바람이 많이 분다.
응.
응, 바람을 약간 막아줬으면 좋겠는데.
응.
맞아. 엄마가 막아줄게.
응.
음, 음, 음. 맛있다. <laughs> 신나. 야외에서 밥 먹으니까 좋지? 안 돼. 밥 먹는 손으로 이거 만지면 안 돼. 이거 맘마 먹는 거야, 맘마. 맘마 먹는 손으로 나무 만지면 안 돼.